민경훈 아형 출신 PD 결혼식 공개, 이상민, 몇 번을 울컥했는지, 감동. 버즈 민경훈과 JTBC, 아는 형님, 출신 신기은 PD의 결혼식이 공개됐다. 이상민은 11월 17일 소셜미디어를 통해 경훈아, 나 오늘 왜 이러니? 몇 번을 울컥울컥했는지 라는 글과 함께 영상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에는 민경훈과 신기은 PD의 결혼식 모습이 담겨있다. 장인과 포옹을 나눈 민경훈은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신기은 PD의 손을 잡았고, 객석에서는 강호동의 흐뭇한 웃음소리와 함께 박수가 쏟아졌다. 이상민은 세상 너무 아름다운 결혼식. 경훈아 잘 살아 물결표 신기은 PD님도 오늘 너무 아름다우셨고, 두 사람의 결혼까지 이어지는 러브스토리 너무 감동. 그냥 오늘은 정말 아름다운 날이다. 라는 글을 덧붙였다. 한편 민경훈과 신기은 PD는 이날 서울 중구 신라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이날 결혼식은 양가 가족과 친인척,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 비공개로 진행됐다.